2022년 3월 29일 생명의 삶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사모하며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 제가 기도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의 자리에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직도 여전히 제 안에 있는 죄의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고 있는 저희들의 연약한 모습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순간순간 저희들에게 말씀하시고 저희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의 그 음성에 주님 귀 기울임으로 다시 한번 주님과 동행하길 원하오니 주여 이 시간 저희들을 만나 주시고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살펴볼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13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 동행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은 눈이 가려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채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슬퍼합니다. 예수님이 그분에 관해 기록된 모든 성경을 자세히 설명하십니다. 두 제자와 함께 머물며 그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니 그들 눈이 밝아져 주님을 알아봅니다. 이 본문 말씀 좀 길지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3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등장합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가졌던 기대는 이스라엘의 정치적 회복이었음을 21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예수님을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로 바랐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선지자로 믿고 따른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주권을 회복할 것을 기대했음을 보여줍니다. 즉, 정치적 구원을 가져올 메시아로 예수님을 믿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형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참으로 메시아였다면 십자가형을 당하지 않으셨을 텐데 십자가 죽음으로 이제 메시아가 이룰 것이라는 정치적 해방에 대한 소망까지도 버리게 되었던 것이죠. 그렇게 인간적인 생각에 붙잡혀 슬퍼하고 있었던 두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까이 오셨음에도 눈이 가리어져 알아보지 못했는데 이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해 빈 무덤을 보고도 부활을 의심했기 때문입니다. 글로바라는 한 제자는 이 일들, 즉 최근에 일어난 일들을 예수님께 설명합니다. 그가 모든 일들을 정확하게 정리해 말할 수는 있었지만 정작 자신이 설명한 그 사건들의 진짜 의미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던 것이죠.
항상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이 두 제자들에게 가까이 찾아와 주셔도 알아보지 못한 것처럼 우리 역시 그 주님을 보지 못하고 보려고도 하지 않으며 여전히 내게 주어진 문제만을 분석하고 바라보며 주님을 향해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만 원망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가운데에서 예수님은 먼저 그들을 꾸짖으시며 글로바가 정리한 역사적 사실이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한 과정이라고 구약 성경을 가지고 해석해 주셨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통해 오히려 그들은 그 사건들이 일어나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두 제자가 예수님을 향해 십자가 사건을 어떻게 모를 수 있냐고 꾸짖었지만 도리어 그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은 그 사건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그들을 꾸짖으시며 십자가 사건의 참 의미를 해석해 주신 것이죠. 즉, 그리스도께서는 속량을 위해 고난을 받아야 하고 그 후에야 영광에 들어갈 것이기에 이런 일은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계획과 이야기가 역시 있습니다. 그것을 주님은 우리가 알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향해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록, 그 말씀을 잘 살펴보라고 오늘 꾸짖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살펴보는 가운데 살아계신 주님을 만날 것입니다. 우리 삶을 제대로 바라보게 하기 위해 말씀을 풀어주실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그 일행들이 목적지에 이르렀을 때 두 제자는 예수님께 그날 밤 자신들과 함께 묵자고 간청합니다. 그곳에서 식사를 할 때 자신들을 꾸짖고 가르치셨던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심을 알게 되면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며 또한 결국 승리하셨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음을 알게 되자 그들은 그 사실에 감격했고 예루살렘에 있던 제자들에게 그 소식을 전해주기 위해 한밤중임에도 곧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베드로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는 소식까지 또한 듣습니다. 이를 통해 부활하신 예수님이 육체의 한계에 매이시지 않으며 어디에서나 함께 하시는 분임을 또한 보여준 것이죠. 이렇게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통해 두 제자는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결국 엠마오로 돌아가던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을 향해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달려가는 증인들로 바뀝니다. 그리고 더 크신 영광의 주님을 확실히 경험하게 되죠. 바로 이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길 이 시간 간절히 원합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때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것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하고 주님의 그 크신 은혜 가운데 온전히 세워질 것입니다. 오늘 적용 질문 중에 주님이 말씀으로 나에게 믿음과 확신을 심어주신 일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가지고 깊이 묵상하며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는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절 묵상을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이란 모세 오경과 예언서를 뜻합니다. 예수님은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모든 성경, 여기서는 구약 성경을 가리키는데요. 모든 성경에 기록된 그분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성경 해석은 그리스도 중심적 해석이었습니다. 우리는 모든 성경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렌즈를 통해 읽고 묵상해 모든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합니다. 신구약 전체의 핵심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제가 말씀을 듣고 묵상할 때마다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제 눈을 밝혀주셔서 부활하신 주님을 제가 잘 알아보고 그 주님을 증거하는 주님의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신 주님, 그 부활의 주님과 동행함이 제 평생의 힘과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내 순간순간에 참 소망과 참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